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포스코퓨처엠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열 시 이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죠. 어, 포스코퓨처엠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특히 이차 전지의 양극재 그리고 음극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현재 이차 전지 종목들이 그래도 대체로, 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차 전지 종목들이 왜 최근에 올라와서 상승하는지, 왜 오늘, 어, 주가가 상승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백 퍼센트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인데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저희가 세력 분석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투자 전략인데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전략, 향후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전략과 점수를 저희가 짜드리고 있으니까 요런 것들이 궁금하다, 내가 이 종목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조금 더 가지고 있으면 과연 내 본전이 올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포스코퓨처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추천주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요. 금요일에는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가 나갔는데 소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죠. 지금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또 잘 내고 있으니까요. 추천주 원하신다라고 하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포스코퓨처엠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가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중간중간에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어, 브리핑을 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방송에서 나왔던 종목들, 어, 계속해서 뭐 이거 방송으로 끝 이런 게 아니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멘탈 흔들리지 말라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여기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함께 공유해보고 싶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포스코퓨처엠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포스코퓨처엠은 어떤 기업이냐? 바로 양극재 그리고 음극재를 만들어냅니다. 어, 양극재, 음극재는요, 바로 이차 전지의 뭐요? 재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양극재, 그리고 음극재, 그리고 분리막, 전해질로 구성이 됩니다. 이 중에서 두 가지를 생산하는 회사가 포스코퓨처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포스코퓨처엠의 주가도 아, 올라가고 있겠구나라고 볼 수 있겠죠. 왜 그러냐면 리튬의 가격이 워낙 많이 빠지다 보니까 이 재고 자산들이 현재 다 마이너스로 잡히고 있습니다. 어, 적자로 잡힌다는 것이죠. 하지만 리튬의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하면 이 재고들이 더 이상 적자가 아니라 플러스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재무 상태가 상당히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실질적으로 양극재 그리고 음극재 가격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포스코퓨처엠의 실적 자체가 대단히 좋아지겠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요. 리튬의 가격은 분명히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튬 가격 회복에 관련주 상승이라고 돼 있는데요. 어, 오늘 보시면 유일에너테크, 리튬포스, 그 다음에 엘지엔솔, 엘지화학, 성일하이텍 등이 어, 리튬 관련주 이렇게 묶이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오백구십이 위안까지 했었던 리튬 가격이 지난 오월에 오십팔 점 구 위안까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십이일 기준 리튬 가격이 킬로그램당 육십구 점 일 위안으로 오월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올라가면 양극재와 음극재 가격이 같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요? 포스코퓨처엠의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러면서 포스코퓨처엠도 뭐예요? 오늘 상승이 나와주고 있더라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요. 여기 십육만 원 있죠. 넘어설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런 추세가 계속 당분간 이어질 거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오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이십오만 원까지는 보유를 하셔도 굉장히 좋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 종목 지금이라도 매수가 가능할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저는 가능하다라는 입장입니다. 이 종목을 어떻게 매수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포스코퓨처엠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이 종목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대응해보자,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스코퓨처엠이 또 뭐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탈중국화, 여기에서 이제 그 뭐죠? 어, 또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미국이 중국 흑연, 흑연, 음극재에 대해 가지고, 어, 관세를 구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까지 매긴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탈중국화를 시도하는 기업들이 있을 텐데, 그렇게 본다라고 됐을 때 모두 이 국산으로 갖춰진 포스코퓨처엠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어, 저는 끝까지 보유 의견이고요. 신규 매수도 어, 가능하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여기에 대한 전략과 전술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여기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이렇게 대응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이 종목 수익을 크게 내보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